일단은 내비를 찍었어요. 형님들.
와, 이발관 나 진짜 한 번도 안 가봤어요.
와,
한 번도 안 가봤어, 이발관. 이발관 가본 적 있어요?
저 처음이에요. 저도 처음입니다. 이발관은 처음이고, 처음이기 때문에 두려운 거겠죠, 형님들. 처음이기 머리를 어떻게 자를지 보여드릴게요, 형님들.
머리를 어떻게 자를지 정해오셨어요, 여러분들.
그렇습니다.
일단 시청자분들한테 먼저 보여주세요.
뭐 여기 딱 뭐 들어가자.
머리를
예.
대기업 미용실이니까 믿고 자르라고.
이거 뭐 빵 무슨 이게.
뭔 소리예요?
어, 그렇습니다. 긴장된 회장님 모습 그렇습니다. 약간 좀 무섭습니다.
머리 면도 부탁드린다고.
예, 짧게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짧게. 예.
그런가요?
아, 초등학생들이요. 어.
그런 걸로다가 보고 내가 공을 중간쯤 읽으면 앞에 건 다 잊어버려.
신기한 게 많아요, 여러분들. 여기 보시면
그것도
이발관
아, 예.
공부 형님들이 머릿속에 좋은 거지?
등등이 이렇고, 여러분들.
예, 예.
머리만 엄청나게 갖다 부렸어.
짧은 머리가 잘 어울린다고 시청자분들이.
아, 지금 벌써 짧아졌나요?
네.
얼마나 짧아졌나요?
지금이요?
예.
면도 안 해?
면도 해야죠.
그럼 너이지.
클로즈업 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
예. 몇 분 계세요?
지금 면도하는 거에 보고 싶다고. 사실 이발소 오는 거는 많지 않잖아요, 사람 시청자분들이.
어.
그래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.
음, 그, 그, 제발 좀 그거 해서 많이들 해라 그러지.
예.
이발소 선지고.
그쵸, 이발소.
어디서?
아. 아.
와, 귀염 진.
응?
자.
오, 신기해.
<laughs>
신기해요. 앞으로 머리 감는 거. 여러분들 신기하시죠? 여, 여성분들은 신기할 것 같아요. 나처럼. 그죠? 여성 시청자분들은 이런 거를 처음 볼 것 같아요. 앞으로 머리 감는 거. 셀프 감기 아니에요. 감겨주십니다. 여러분들.
그러니까 미장원에서 머리 깎다가 이발소 우치다 올 줄 모르는데.
시원하겠다고. 시청자분들이 시원하겠다고. 시원하십니까, 돼지님?
예.
시원하십니까?
예.
네.
아, 바로
그래.
옷을 입어야 돼. 옷 입고 할 걸, 그지?
왜?
응?
응?
어?
가자.
우리 이거 요구르트 한 깡 먹고 가자.
요구르트.
예, 예, 들어가요.
감사합니다.
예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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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빨리 문 열어줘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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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빨리. 빨리, 빨리 문 열어줘요, 빨리.
나 결혼식 갈 수 있어?
어?
나 결혼식 갈 수 있을까?
이거 잠깐만 들어봐봐. 너 얼굴 찍어봐봐. 머리 어때? 이거 모히칸 머리, 이거 머리 맞아요?
저희 이발소 나를 보니까니.